찬송가 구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구십일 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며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면류관을 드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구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집을 질 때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 오늘은 예수님께서 평지 수훈을 누가복음 육 장 거의 전체가 제자들을 임명하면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에 대한 결론 부분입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오 장, 육 장, 칠 장이 산상보훈인데 그 산상보훈의 결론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와 행하지 않는 자에 대한 결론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 또 오늘 우리가 보는 누가복음 육 장에 있는 평지수훈, 또 산상보훈 그 말씀에 대한 결론입니다. 참된 신자는 어떤 표가 있습니까? 참된 신자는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누구냐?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입니다. 크리스찬은 누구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에 보면 나를 믿고 따른다고 하면서 나보러 주여 주여 하면서 왜 내 말을 행하지 않냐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여야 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꼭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어떤 결정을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왜 주여 주여 하면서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까? 행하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세상적인데 관심이 많고 영적인 일에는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귀한 교회의 직분을 맡았으면서도 세상적인 것에는 엄청나게 관심이 많은데 영적인 일에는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말하는 것을 보면 정말 영적인 사람 같고 하나님을 잘 믿는 것 같은데 실제적인 삶을 보면 영적인 것이 아니라 세상적이고 물질적이고 현재적인 것에 가득 찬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천국 백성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주님을 따르고 기도하고 교회에 나오는 목적이 이 세상에서 잘되고 이 세상에서 복받고 이 세상에서 출세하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를 믿고 교회에 나오면 이 세상에서 잘되고 출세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믿고 주님을 따르는 것은 이 세상에서 잘 되는 것보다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자라야 되는 거예요. 믿음이 안 자라면 세상 것으로 가득 차요. 그러나 믿음이 자라면 영적인 것으로 가득 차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더 크단 말이에요. 내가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에서 부귀 영화를 누리는 그것보다 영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이 세상에서 부귀 영화를 누리는 그것보다 물질적인 면에서도 영적인 면에서도 충분히 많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우리는 받아야 합니다. 성경은 하늘나라의 복만 말하지 않아요. 이 세상에서도 거부가 되고 이 세상에서도 잘 되게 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목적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야지, 세상 사람과 똑같이 세상적인데 관심을 두고 내가 기도하는 것이, 내가 봉사하는 것이, 내가 헌신하는 것이 이 땅에서 잘 되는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 목적이 되면 이 땅에서 하는 일이 잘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문제가 해결이 돼야 육적인 문제, 물질적인 문제, 또 건강의 문제 모두 다 해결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진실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사람들은 말씀을 듣는데 관심이 있어요. 아멘, 아멘 잘합니다. 그런데 실천하는 데는 관심이 없어요.
세상의 복에는 관심이 있지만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이 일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외형상으로는 종교인 맞습니다. 그러나 신앙인은 아니다. 그 말입니다. 맹목적인 신자들을 경계하는, 주님을 따르는 자들을 예수님께서 경계하고 있어요. 너희는 나를 주여 주여 이렇게 부르면서도 어찌해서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않느냐. 주님께서 우리 뼛속 깊이 지금 하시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사십칠 절에는 그리스도인의 신앙 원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사십칠 절에 보면 세 가지 동사가 나옵니다. 내게 나와, 여기 나와라는 동사입니다. 내게 나와, 예수님께 나와. 두 번째 동사는 내 말을 듣고, 내게 나와서 내 말을 들어야 된다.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안 됩니다. 교회 와서 우리가 성경 공부하면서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세 번째 동사는 행하는 자마다 그랬어요. 그래서 사십칠 절에 동사가 세 개 있는데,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내게 나와 내 말을 들은 그것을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어떤 자인지 내가 말을 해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기 내게 나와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 나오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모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내 말을 듣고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 듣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말씀을 보고 듣고 묵상하고 연구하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과 같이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인 겁니다. 말씀을 들은 자는 무엇이 생기냐면 믿음이 생깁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데 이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물론 간증도 좋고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도 좋고 철학적인 이야기, 과학적인 이야기, 신기한 이야기 여러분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을 자라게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 보는 일에 힘을 써야 하는, 우리가 일 차 백 일 성경 읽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월 달에, 오월 중순에 끝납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읽으면요, 우리의 영혼이 자라요. 우리 믿음이 자라요. 성숙해요. 그러면 기도하게 되고요. 크고 작은 일이 생겨도 믿음으로 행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은 양식이라 그러잖아요. 이 말씀을 보고 은혜를 받으면 굉장히 기도하고 싶어요. 교회 가고 싶어요. 봉사하고 싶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싶어요. 그리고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어요. 그래서 이 믿음이 자라야 되는데 이 믿음은 꼭 그리스도의 말씀. 그래서 물론 병 고침을 받는 은사 집회도 중요한데 사실 그것도 말씀을 기초로 할 때 뿌리가 깊어질 수 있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행하는 자마다 그랬어요. 행한다는 게 뭡니까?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 여러 가지 불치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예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해서 고침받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역사가 나타났고, 또 예루살렘에 올라갈 때 건너편 마을에 갔더니 나귀가 매여 있었고, 성찬식을 거행할 다락방을 찾는 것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니 다 되잖아요.
믿을 수 없는 것 같고 안 될 것 같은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니까 안 되는 일이 없다라고 하는 이런 믿음. 여리고가 무너질 때도 법궤를 메고 하루에 한 번 일곱째 날은 일곱 바퀴 돌고 소리를 지르니까 여리고 성벽이 무너져 내렸잖아요. 좀 불합리한 것 같고 내 생각에는 맞지 않는 것 같고 엉뚱한 것 같아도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 거기에는 기적과 이적과 능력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의 능력을 믿고 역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그대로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행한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것은 죽은 믿음이다 그랬어요. 믿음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고 믿음은 우리에게 역사를 이루어 주는데 행하지 않는 믿음은 그저 죽은 거다. 그래서 초두에 주님을 주여 주여 하면서도 이 말을 지키지 않는 자는 듣는 데는 관심이 있고 똑똑해서 많이 아는데 실천하지 않는 자라 그랬어요. 그래서 야고보 사도, 야고보 선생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음이다. 아무 쓰잘데없는 죽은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마음속에서 움직여지는 대로 성령이 역사하는 대로 이 말씀 그대로 실천하면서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한 걸음부터 우리가 시작하면 우리 믿음이 자라면 홍해가 갈라지고 요단강이 갈라지는 놀라운 역사를 여러분이 체험합니다. 여러분의 어려운 문제를 갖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믿음의 확신은 놀라운 기적을 이룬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나와 듣고 행하는 것을 지키는 진실된 그리스도인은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이고 선한 열매를 맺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좋은 나무고 좋은 열매를 맺는 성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십칠 절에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내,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가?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누가복음 육 장 사십팔 절에 보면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 같다. 집 지을 때 기초를 튼튼하게 만든 그 사람과 같다. 누가요? 예수님께 나와 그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자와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큰 물이 나고 탁류가 그 집에 부딪혀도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기초가 튼튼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난관도 극복할 수 있고 어떤 어려움이 와도 해결하고 믿음의 절개를 지킬 수 있다는, 간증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을 믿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해 주시더라. 엄청난 풍파가 일어났는데 저 사람은 죽을 것 같았는데 완전 포기할 것 같았는데 야, 지나고 보니까 오히려 더 잘 되더라 그 말이에요. 왜냐하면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여 주여 하면서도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않는 자 어떻게 됩니까? 사십구 절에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듣고 행하는 자와 듣고 행하지 않는 자, 교회에도 딱 이렇게 절반 갈라집니다. 듣고 행하는 자가 있고 듣고 그냥 그것으로 끝나고 행하지 않는 자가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여러분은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러나 행하지 않는 자는 어떻게 됩니까? 주추 없이 흙 위에 집을 지은 사람 같으니, 흙 위에 기초를 만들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세상의 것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지금 이 땅의 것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기초가 없어요. 마태는 산상보훈에도 모래 위에 지은 집이라 그랬죠. 흙 위에 지은 집이란 말이야. 탁류가 부딪히되 집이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주초 없이 기초 없이 흙 위에 지은 사람, 흙이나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은 편할 수 있겠지만 어리석은 자입니다. 폭풍이 오고 비가 오고 이렇게 탁류가 부딪히면 그냥 무너져, 무너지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까지 노력한 모든 것이 물거품이 돼버리고 맙니다. 생명을 잃을 수 있고 사랑하는 가족을 잃을 수 있고 내가 평생 투자했던 재산을 모두 다 잃어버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모든 것을 영원히 지키는 비결은, 우리 자손 대대로 잘 되는 비결은 오늘 주님의 말씀대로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의 결론이 나와 듣고 행하라. 행하는 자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자다. 우리의 남은 생애 또 우리 자손들을 위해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의 결론의 말씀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해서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않느냐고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자와 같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삶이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자와 같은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함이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에 응답하시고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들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고 여러 가지 마음의 소원을 갖고 기도할 때 하나님 이루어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믿음이 자라고 굳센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유튜브를 보면서 함께 은혜 나누는 성도들에게도 굳센 믿음을 허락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